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워너원 랜봉을 가져왔는데요. 포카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오훈 제 출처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오훈님 출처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오훈님 출처 세 세트 들어갑니다. 백님 출처 포토카드, 새솔님 출처 포토카드, 별자리달님 출처 포토카드, 여기까지 모두 제 출처입니다. 이거는 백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이건 구루마님 출처, 유별님 출처, 도표님 출처, 눈치님 출처, 제 출처 덤으로 들어갑니다. 유별님 출처 강다니엘 네컷, 출처 잘 모르는 미니 슬로건 한 세트, 카스에서 구매한 폴로라, 폴로라이드, 제 출처 폴로라이드, 구루마님 출처, 이건 출처 잘 몰라요. 도표님 출처, 출처 잘 모릅니다. 도표님 출처, 백님 출처, 출처 잘 몰라요. 백님 출처나 구루마님 출처는 모두, 새솔님 출처까지 모두 거래가 불가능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워너원 랜봉 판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